안녕하세요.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입니다. 자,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조달파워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블로그 와 보시면요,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어요. 이 중에 뭐 필요하신 부분을 직접 찾아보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어, 여기 밑에 검색하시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공장 코드 번호라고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주제가 이제 나옵니다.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게시글인데요. 나라장터 관련 공장 코드 번호와 업종 코드라는 게시글입니다. 자, 오늘은 이 부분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입문자들께서 이 나라장터를 시작하실 때 개념이 이제 부족하시기 때문에 좀 비효율적으로 업무 처리를 하시는 경우가 많죠. 자, 오늘 이 공장 코드 번호와 업종 코드가 각각 다른 건데요. 오늘 조달파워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만 잘 이해를 하시면 앞으로 헷갈릴 일이 없고요. 좀 더 효율적으로 나라장터 업무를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공장 코드 번호와 업종 코드 무엇이 다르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우선 공장 코드 번호는요, 다섯 자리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업종 코드 번호는 네 가지 숫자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품과 관련이 되어 있는 이 공장 코드 번호는요, 이렇게 다섯 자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 한국표준산업분류번호라는 것이 있어요. 한국표준산업분류번호. 그래서 이렇게 조달품질원에서, 자, 이런 이런 제품은 이런 한국표준산업분류번호가 공장등록증 상에 기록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좀 언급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화면에 이칠일구구 그리고 한국표준산업분류번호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아, 공장등록 번호는 이 한국표준산업분류번호를 얘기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되고요. 어, 이 다섯 자리 숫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좀 우선 인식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만약에 주사기를 제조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러면 조달청에서는 공장등록증 상에 이 코드 번호 다섯 자리를 어떤 것을 요구하느냐, 바로 이칠일구구 코드 번호를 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달품질원에서 직접 생산 확인에 대한 기준을 이칠일구구를 갖고 있을 것이라고 정해놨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전에 이런 정보를 확인해서 나라장터 제조물품 등록 업무를 추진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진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사 그리고 용역과 관련이 있는 업종 코드 네 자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만약에 이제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께서 주로 이제 용역 업체신데 어, 이런 쪽에서 내가 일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비디오물 제작업이라는 것에 대한 업종 코드를 또 보유하고 계셔야 돼요. 이 업종 코드가 삼이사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화면에 보시면 비디오물 제작업은 삼이사사, 방송 영상 독립 제작사는 삼이삼공, 업종을 등록한 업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 공사로는 이제 공사로 구분을 좀 더 해드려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있네요. 토목공사업 또는 조경공사업 또는 실내건축공사업 또는 뭐 석공사업, 이렇게 코드 번호 네 자리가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달청 나라장터 시장을 통해서 돈을 좀 벌고 싶으시면 우선 물품 쪽에서는 이 공장 코드 번호 다섯 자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공사나 용역 쪽에서는 이 업종 코드 네 자리 숫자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구분 먼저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어, 많이 이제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달파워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나라장터 업무 시작하실 때 조달 개념부터 확립을 하고 진행하시면 좋다라는 것입니다. 자, 정보는 네이버 블로그 조달파워에서 얻으시면 되고요. 항상 궁금하신 점은 조달파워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오셔서 편안하게 질문 남겨주시고요. 그럼 조달파워가 최대한 도움될 수 있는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달파워 카페 활용하시면 여러 가지 뭐 정보라든지 아니면 다른 회원분들께서 조달파워에게 질문했던 내용들도 어, 많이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게 제가 뭐 여러 카테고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달파워와 같이 협력하고 계시는 어, 우리 행정사님들도 계세요. 그래서 여기 카테고리 보시면 우리 방우석 행정사님 그리고 박형준 행정사님이 같이 조달 업무 도와주시고 계시니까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은 조달파워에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블로그를 좀 넘어와 보면요. 이제 조달파워 같은 경우도 우리 조달 입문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조달 입문 교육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교육을 좀 받고 조달 업무를 효율적으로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 조달파워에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달 시작은 조달파워죠. 그래서 어, 앞으로도 우리 조달파워를 어, 아껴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좀 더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영상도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